안녕하세요. 모구의 스토리 모구입니다. 오늘은 하늘님의 캐릭터 꾸미는 모습을 볼 거예요. 야, 무조건 하늘색으로 해야 돼.
나 안 보여. 나 안 보여. 나 너 때문에 안 보인다고 꾸민데. 이거 한 다음에,
응, 하늘색으로 꾸며야 된다. 넌 하늘이라서.
응. 이거 하고, 반바지. 또 이거 옷 떼고, 뭐야, 머리까지 해야 해?
오.
응.
우리도 당연하지.
야, 나 이제 이거 못해.
왜?
30분 끝났어.
아, 캐릭터만 꾸민다고 말하면 안 돼?
안 돼. 엄마가 잠궈놨어. 나 제한 시간 있어.
알았어. 안녕. 여러분, 오늘은 빨리 끝나요. 네요. 그 대신에 저 혼자만 찍을게요.
뭐야, 야,
아니면 서아영씨가 오디오를 채워줄 거예요.
나 그냥 통화로는 할 수 있어. 엄마, 아빠가 어디야? 나 그냥 유튜브 볼까?
하늘님은 오늘
말로만. 말로만.
제 오디오를 채워주실 거예요. 오늘은 제 캐를 한번 다른 걸로 한번 꾸며볼게요. 이번에는
아, 나 진짜 궁금한데.
이 친구는 아주 알록달록합니다. 알록달록. 그러니까 알록달록하게 꾸며줄 거예요.
응.
그리고 머리가 있거든요.
응.
머리는 약간 핑크핑크합니다. 아니, 그 있잖아. 그 머리카락 말고 그 진짜 얼굴. 그리고 이거는 좀 바꿔야겠어요.
야, 이따가 다음에 사진 찍어주면 간다.
응. 어.
잠깐만, 너 구독자 애칭이 뭐였지?
미니.
아, 미니 여러분이라고 해야 하나?
어.
미니 여러분, 전 이제 갈게요. 안녕.
네, 안녕히 가세요.
네.
저는 일단 꾸며볼게요. 이 친구는 아주 핑크핑크합니다. 아주 아주 핑크하죠.
아니다. 이 친구는 머리카락이 이겁니다. 이거. 잘 기억하시고, 머리는 이겁니다. 머리는 이거. 머리는 뭔가 순둥순둥하게 해주고 싶어서 이걸 선정했어요. 그리고 의류. 이거는 좀 벗고, 이거. 그리고 뭔가 숭둥숭둥하게 해주고 싶다 했잖아요. 귀염귀염하게 꾸며주고 싶어요. 지금 옷을 선정하고 있거든요. 좀 순둥순둥하게 꾸며주고 싶으니까 뭐야? 우리다. 이런 옷을 입혀주고 셔츠가 좀 파랑파랑하게 꾸며주고 파랑파랑한 게 내 마음에 드는 파랑파랑한 걸 찾고 있어요. 이거 교복 괜찮은데 뭔가 남자 교복 같고 이거 괜찮은데요? 이거 다음에 반바지, 잠깐만, 스웨터가 이런 게 여기 있었구만.
이거 철방이니? 이거 입혀주면 될 것 같은데? 이거 하나랑 바지. 그냥 바지. 뭔가 파랑파랑이나 아니면 흰색 흰색 같은 그런 디자인적으로 만들고 싶어요. 디자인. 청바지 쪽으로 만들고 싶으니까 이 청바지 쪽으로 가면 좋을 것 같고. 아, 신발은 나중에 신어야겠다. 이거 더 뚱뚱해지는데? 아, 자꾸 욕이 들리는데 이건 저희 오빠 소리예요. 아니, 오빠가 자꾸 욕을 하는 거예요. 삐삐삐삐. 아이, 진짜. 오빠를 혼내고 싶지만 안 된답니다. 뭔가 귀염귀염하게 만들고 싶으니까 이게 좀 작아져야겠죠? 작아져라! 얍. 아니네. 작아져라, 얍. 작아져라, 얍. 작아져라, 얍. 작아져라, 얍. 뭐야, 팔이 없는데? 괜찮아요. 여기 팔 부족하면 될 거야. 뭔가 좀 귀염귀염하게 만들고 싶은 거지. 이렇게 못생기게 만들고 싶진 않았는데요. 다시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 바지를 골라줘야 돼요.
아니, 이런 바지 말고요. 아니, 정상적인, 아주 정상적인 바지 없을까요? 아니, 팔이 왜 하나밖에 없... 여기 밀려갑니다. 아니, 너무 크게 안 나. 이건 너무 크고. 욕 들리시나요? 저도 들려요. 피 나오게 생겼어요. 제가 하는 거 절대 절대 아니니까요. 오해하시지 마시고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아주 귀염귀염하게 하고 싶은데 아주 귀염귀염하게 못한단 말이죠. 아, 뭔가 작은 다리를 만들고 싶단 말인데. 아니, 쪽? 이건 좀 좋은데? 근데 좀 안 맞을 것 같고, 비율이. 전체적으로 비율이 맞아야 되나요? 기본도 한번 해볼게요. 머리가 너무 작고요. 한 이 정도는 돼야 되는 거야. 아, 몸통이 없고요. 이거 한 적이 없잖아요. 제작자 뭐 하세요? 나머지도 찾아야죠.
이렇게 제작자는 왜 나오는 거 안 되죠? 제작자는 아닌데요. 아니, 좀 정상적으로 만들어주세요. 아, 지금 못 꾸미고 있잖아요. 아, 빰빰빰 나를 보고 싶었던 나나나나나나 빰빰빰 너를 보고 싶었던. 아, 진짜 짜증나고요, 이러면. 아, 이거인데 왜 다리 한쪽 없냐고요. 아, 진짜 짜증나고요. 아, 그럼 다시 해가지고. 아우! 보지 마세요. 보지 마시고, 좀 나중에 갔다 오세요. 아, 꾸며볼게, 빨리. 피부는 흰색으로 다 바꿔주고, 머리는 이거 머리카락을 조금 귀염귀염한, 아까 그걸로 한다 했죠? 왜 없어? 아, 분명 근처에 있었잖아, 그쵸? 아, 분명 근처에 있었는데. 아, 빰빰빰, 아, 죄송해요. 제가 요즘, 임짜매님한테 반해가지고. 아, 제가 남자는 아니고요. 여잔데요. 제가 500도 받아주세요. 아니, 장난입니다. 장난, 장난, 장난. 장난입니다. 구체하지 마세요. 오, 이거 괜찮은데? 이걸로 하겠습니다. 이거, 바디. 히히히.
나비도 예쁘게 만들어 줄 거예요. 냠냠냠 나비 보고 싶었죠. 나나나나나나. 아, 이거 민정의 스토리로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모찌님한테 반했다가, 아, 이거 짱, 그럼 빵. 아, 자꾸 욕이 나오네요, 우리 오빠. 우리 오빠 욕하지 않게 좋아요, 구독 꾹꾹꾹. 이제 저도 지쳐가요. 자, 이 친구의 이름은 누구일까요? 투표합니다. 영상 멈추고 해주세요. 아, 저는 힌트 드렸어요. 빨리 투표하세요. 커멘트에 올릴 거예요. 바로 미니분들이었습니다. 정답 공개. 이 친구들은 언제나 기억할 거고, 다음 스토리에 이 친구 나올 거예요, 분명. 그리고 이 친구도 나오고요. 바로 모구가 어른이 되었다 편입니다. 지금 스포하는 거 맞고요. 네, 그럼 그때 보겠습니다. 안녕.